어, 오늘 다이소 후기 그 샀다고 했, 이거 전부 다 샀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또 게스트를 맞이했습니다. 나와주세요.
잠시만요.
네, 나와주시면.
의자 갖고 올게요.
의자에 여기다 놓을 거예요?
아니요.
앉으려고요?
아니요.
그럼요.
어, 카메라 세워놓으려고요.
아, 카메라. 잠깐만.
아까 시원하네.
어차.
배고프면 빵.
네, 여러분.
네, 이렇게, 오늘 이렇게 그 게스트 모셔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루라티비의 루나임, 루라입니다.
어, 일단은 이거 전부 다 한번 가져와 볼 건데 일단은 쏟아봅시다.
이거 쏟아볼게요. 저 찍고 있을게요.
짜잔!
여러분, 자, 다시 세워놓겠습니다.
짜잔! 이거 이렇게 전부 다 샀거든요.
저는 얼굴 합니다.
일단은 안녕, 저도 이제 얼굴 할 거예요.
저는 얼굴 합니다. 자, 이제 각자 거.
이제 일단 이거 일단 이거 소개부터 합시다.
네, 잠시만요.
먼저 만, 파츠들 소개해줄게요.
먼저 파츠들.
파츠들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이거 파츠들인데요.
네, 여러분.
너무 많죠? 예, 예쁜 거, 엄청 예쁜 거예요.
너무 이쁘죠? 자, 이제 각자 자, 봐볼게요.
제일 예쁜 거. 이거 루라. 이거 라. 이거 루라 거, 내 거, 이거 내 거.
우리 종류별로 샀잖아요.
어, 근데 스마일이 어디죠? 어, 나 스마일은 있는데 한 개 이거 됐다. 이렇게.
이거 두 저, 저 이거 저기요.
왜 두 개야? 네? 네 개예요? 네 개예요?
네 개예요.
아, 네 개였어요?
여덟 개 샀잖아요, 우리.
아, 여덟 개 샀어요? 일단 그 다음엔 클레이를 보여줄게요. 멈출게요. 자, 이거 합니다.
이겁니다. 이건 제 거고요. 이거는 쿠쿠님 겁니다.
자, 짜잔. 이거 바로 내 친구죠.
그 다음!
다음은 제일 중요한 수딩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수딩겔입니다. 오!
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이거 보세요.
방송사고.
완전히 진짜 이거는 막 진짜 그 이 다이소에만 해도 이게 삼천 원인데 어떤 어떤 유튜버 하는
구십팔 퍼센트. 이게 삼천 원이에요. 정말 싸죠? 자, 그 다음! 클리어 슬라임을 만들 때 비장의 무기 리뉴!
네, 렌즈 세척제 리뉴. 우리 엄마, 저희 엄마가 렌즈도 세척해야 됩니다. 짜잔.
리뉴.
다음은 제일 중요한 물풀. 예, 차콜, 차콜로 샀습니다.
물풀! 네, 차트.
아모스 물풀이 없어가지고.
네, 아무튼 아무튼. 그리고 제, 저희 집에서 필요한 물티슈.
다음은 그냥 이 물티슈.
그리고 우리 먼저 제일 큰 거 이것부터 열어볼까요?
네, 그럽시다. 이거 열어볼게요.
우리 책상에 올라가서 할래?
네, 그래.
뜯는 거는?
책상에 올라갈게요.
네, 제가 자,
여기 책상으로 왔습니다.
의자 하나 갖다 볼까요?
네. 어머!
어, 괜찮, 괜찮으세요?
그 방송사고가 납니다. 에?
괜찮으세요?
네!
어이?
이걸로. 아우, 됐다.
과자 드실래요?
과자 괜찮아요.
이 의자밖에 없어요. 파란색 의자가 없거든요.
괜찮아요. 저도 요즘에 이제 핑크 색깔을 아주 조금 좋아해 주기로 했거든요.
자, 여기 앉으시고.
자, 일단 이 클레이나라 바닷속 친구, 저는 바닷속 친구들이고요.
아이클레이
루라는
천사 만들기 세트입니다.
자, 이제 뜯어볼게요.
네, 잠시만요. 어, 저 뜯고 있어요.
저도 뜯고 있습니다.
어이.
됐다! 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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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사고 났어.
또 방송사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짜잔! 와, 이렇게 들어있네. 우와, 대박!
저 반짝이 있어요.
그럼 도구들도 있어요.
저도 도구들 있어요. 이거.
요거. 저 반짝이 없어요. 반짝이 없어야 돼요, 저는. 전 반짝이 엄마한테 혼나거든요. 짜잔! 이렇게 클레이나라 노란 색깔 클레이. 또 일, 자, 일단 쿠쿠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일단 이렇게 노란 색깔 클레이, 이거 하얀 색깔, 파란 색깔, 빨간 색깔 클레이가 있고요. 그리고 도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도구가 있고, 자, 설명서가 있습니다.
네, 제 거, 이제 제 거. 그리고 이제 제 거 소개해드릴게요.
루라님 거
네, 그, 저는 먼저 이렇게 설명서, 설명서가 있고, 그다음 반짝이, 반짝이가 있고요. 그다음 도구, 도구들이 이렇게 네, 네, 똑같이 도구들이 있고요.
똑같아요.
그 다음 아이클레이, 노란색, 파랑,
Yellow, blue, white, 그리고 레드.
화이트, 레드가 이렇게 사 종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무엇을 할지 저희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기 전에도 일 초 안에 할 거를 골랐습니다.
다음, 아, 십 초 안에 십 초.
아, 네, 맞아요. 십 초 안에 했습니다.
짜잔!
네일 파츠입니다.
바로 이 파츠.
전 이거 먼저 할 거예요.
저는 예.
저 아까 이거 차 안에서 한번 깠었거든요.
요. 와, 완전 예뻐. 여러분, 저희, 제가 요즘에 구독자 애칭을 지금 저, 정하고 있습니다.
저도 구독자 애칭을 정하고 있어요. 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 돼요.
어떻게 돌려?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은 고르는 걸, 어, 여기 끼웠다, 얘.
여기 나왔다. 나왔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완전 귀여워요.
여러분 제가 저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 끼워서 요거 핑크 요거 있고,
전 얘, 얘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다른 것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얘 왜 자꾸 온이다.
저는 이미 이거 했고요.
아, 여기에는 덜어서 쓸 수 있는,
다음 루라! 루라 이거 있어요?
네, 저 있어요.
왜, 왜 두 개가 있죠?
저거요?
일, 이, 삼, 사. 똑같은 거 있나요? 똑같은 건데? 일.
저 이거 어디 갔죠?
어?
저 왜 이거 똑같은 게 있죠?
뭐예요?
우리 왜 똑같은 거 샀죠?
아, 그냥 뭐 예쁘니까 그냥 똑같은 걸로 삽시다. 합시다.
완전 예쁘고요.
그 다음 스마일 까실 겁니까?
다음 저는 이거 스마일. 네.
저는요 디저트.
디저트 아까 쿠쿠가 깐 거요?
저 이거 디저트 이거. 그거 돌려서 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우와. 일단은 꺼냈거든요.
왜 그러세요?
짜잔! 이렇게 뉴질랜드, 아 영국인가? 아 뉴질랜드네.
음, 그 다음 미국도 있어요.
미국이랑 네팔.
뉴질랜드, 네팔.
이게 리본도, 오.
우와, 이게 제일 많이 들어갔네. 여기에서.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이거.
여러분 이거 완전, 이거 완전 예쁘죠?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clears throat>
다음 쿠쿠 것은, 쿠쿠는 이제 이걸로 까볼게요.
그거 까보실 거예요? 저는 이제 아까 쿠쿠님이 깠던 것인데, 어? 나 깠었나 이거?
깠었나봐요, 누가.
아니, 아니네.
아, 안 깠어요?
안 깠어요. 어, 열, 십이 종이래요. 우와, 저도
일단은 제가 핑크 색깔을 싫어해도 그냥 하겠습니다. 짜잔! 완전 예뻐요, 얘! 와, 이쁘긴 예쁘네요.
이쁘죠? 그래도 핑크색을 싫어하지만 이쁘긴 이쁘죠?
이, 이거 진짜 예쁘다.
어디?
여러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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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예쁘죠?
오, 맞아요. 이거 진짜 이뻐요. 전 여기 와서 이쁜 거를 고르는데 이거 리본. 이거 리, 리본이 이쁜 것 같아요.
리본이요? 아, 리본 예쁘군요. 어, 잠깐만요.
전 핑크를 좋아하거든요.
아, 네. 루라는 삥꾸삥꾸를 좋아합니다.
어!
삥꾸삥꾸.
저 나오고 싶어.
다음 마지막은 저는 이거요. 아까 중복. 중복은 소개 안 해도 되죠?
뭐야?
중복이니까 이건 소개 안 할게요.
네.
일단 더 예쁜 거, 그래도 예쁜 거 좀 보여드릴게요. 아, 저 액팅 정했어요.
뭐요?
쿠키요.
쿠키요?
네. 이거 보세요! 쿠키!
저 루루 할까요?
루루?
네.
얘 하루파파도 루루인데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저 루루 하죠. 추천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루나, 오, 루나 좋네요!
루나? 네, 루나.
루나로 하겠습니다.
루나 일 층으로 하겠습니다. 아, 루블리?
루글리?
루블리.
루블리.
어, 맞지? 그것도 좋겠지?
어, 그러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루라는 루블리로 하겠습니다.
네, 전 루블리.
일단 저 한 개가 이거 봐, 이런 거 잃어버려가지고 이런 거 어.
뭐? 그런 거요? 저 하나 있어요.
한 개 있어요? 이거요?
아니요.
그럼요. 이건 뭐예요?
저 이거 다 제 거요. 저 이거 없어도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저 이거 쓸게요.
네.
어, 왜 이렇게 덥냐? 아, 근데 우리 왜 그동안 불을 안 켜고 있었지?
어, 제가 불 켜고.
불, 불 켤게요.
그 다음 soothing 젤 소개.
잠깐만요. 이거 좀 다 닦고요. 일단은 멈추고 다 닦고 이제 이거 다 닦고 이거 이거 어?
나 왜 박스가 하나 더 있냐? 나 박스가 하나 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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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한 개 더 있네. <laughs> 그 다음 soothing gel을 갖고 오겠습니다. 멈추겠습니다.
이, 자, soothing, 벌써 soothing 젤 소개할 시간이
자, 짜잔! Soothing 젤! 알로에 soothing 젤!
알로에도 되고 술리, soothing 젤도 되는 입니다.
아니, 이거는 그것도 되고 얼굴에다가 바르면은 막 이게 피부가 좋아진대요.
됐어! 네, 손에도 발라도 돼요, 여러분.
건조해져. 와, 완전 예쁘죠?
어, 이거 이마트 슬라임!
어, 이거 디슬로잉, 디슬로잉.
그 필름! 맞아.
와, 이거 soothing gel을 깔 때마다 진짜 예뻐요. 우와.
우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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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머, 되게.
응.
어, 붙었어. 우와, 완전 예뻐요.
너무 이쁘다. 어, 이거 흐르고 있어.
저도 흘려요. 일단 조금 발랍시다.
손에 저 바를 거예요. 저 이제 닫을래요.
여기도 슈슈슈.
이거, 오, 엄마.
너무 예뻐요. 어, 근데 루라 왜 갑자기 루, 엄마를 어, 찾으세요?
저, 네.
어.
저 갈게요. 저 다른 거 가지고. 그 다음 뭐 소개할게요?
다음은 착풀 소개하기로 했죠? 오, 잠깐만.
어차피 물티슈는 다 똑같은 거니까 뭐.
괜찮아요. 자, 주세요. 네, 루라가 그, 그거 갖고 온대, 착풀. 그 다음 제가 갖고 올게요, 마지막은.
네.
짜자잔!
착풀.
착풀입니다.
저 이거 다 제거하겠습니다.
다 새 거들이에요. 요즘 물풀 없어서 액계 이런 거 만들기 어렵거든요.
맞아요. 아, 그런데 여러분, 저희 오해하지 마세요. 액계에 예, 이상한 성분이 있다고 물풀도 안 되는 건데 요즘은 물풀도 새롭게 찾아왔다고 저희들은, 저는 들었어요. 여러분, 액계가 몸에 안 좋다고 하죠? 이제 무독성 액계를 만들어졌습니다.
잠깐만요.
왜요?
저 이거 잘 안 뜯어진대요?
됐다. <laughs>
가위로 뜯어야 되나?
그 위쪽으로 뜯으세요.
어, 됐다. 우와, 물풀이에요.
너무 투명투명해서 클리어 슬라임인 줄 알 거예요, 다른 사람들.
이 물풀 넣고 이제 소다 아니면 리뉴를 넣어야 돼요.
네, 리뉴.
이 착풀이 진짜 물 같아요, 이거.
리뉴 갖고 오세요.
잠깐만요. 이것도 저 좀 다 깎, 아, 그냥 이렇게 할게요.
자, 아이클레이 비닐로 만지고 있지.
리뉴 갖고 오겠습니다.
어, 나 빨간색 없어졌어. 아, 여기 있구나.
짜자잔! 리뉴입니다.
잠깐.
일단은 리뉴를 뜯겠습니다. 일단 구성품이 아주 알찬하게 들어있어요.
그 다음 없습니다.
네일파츠 저기 아래 냈었어요?
네일파츠 아래 저 거는 냅뒀죠.
아, 그렇군요.
제 것만 냅뒀죠.
이
잠시만요. 저 이거 액괴 만들 넣어가지고
이 신화월드예요?
뭐라고요? 어, 네, 신화월드일 거예요.
저거. 저 신화월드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신화월드요. 그런데 거기 이제 중지됐어요.
아, 왜요?
거기 몰라요. 거기 돈 비싸게 받는지 몰라요. 일단 거기 중지됐대요. 그래서 거기 지금 폐쇄시킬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래요.
짜잔! 쿠쿠 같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에서 김시현이라는 애가 있거든요.
네.
걔가 언제 어린이날 때 걔를 데리고 신화월드를 갔거든요.
네.
걔가 신화월드에 반해버렸어요.
일단 구성품은 쿠쿠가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건 리뉴고요. 이거는 렌즈바 케이스입니다.
네, 렌즈 나오는. 저 이거 뭔가 했는데 자세히 봐보니까 리, 렌즈 나오는 거였어요. 렌즈.
안에 렌, 안에 렌즈 있었으면 왔는데요.
오.
오늘 이 언제 다음에
아, 렌즈 슬라임.
렌즈 슬라임.
응.
오,
여기에다가도 조금이, 조금, 에, 여기에다가도 액괴, 액괴 넣어서 만들었어.
오, 리뉴. 오, 이거 좋네요. 액괴통. 쪼꼬미 액괴통.
어, 조그만한.
그럼 이걸로 액괴 만들어 볼까요, 지금?
아니요.
아, 그쵸? 이게 여러분 soothing 젤요. 부드럽게 하고 싶으면은 그냥 그 soothing 젤 넣으면 안 돼요.
호이!
왜냐하면은 이게 불투명해진다고 됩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오늘은 쿠쿠하고 아니, 루라.
루나. 아, 루라. <laughs> 애칭님들. 애칭 어떻게 할까요? 루나로 지울까? 루, 물리로 할게요, 그냥.
오늘은 쿠쿠랑 쿠쿠와 루, 루라 루라 쿠쿠와 쿠쿠와 네 <laughs> 쿠쿠와 루라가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해줬는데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를
루나. 아니, 루라! <laughs> 구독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루라 그럼 루라와.
아니! <laughs> 루라, 루라티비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고 친구들에게도 많이 알려주기 위해 공유 버튼.